10호 1주차 겨울철 놀이 해피 트위피. 안녕 친구들! 오늘은 트위피로 눈썰매를 만들어 볼 거예요. 먼저 초록색 쿠를 집은 다음에 왼쪽에다가는 초록색 피넛을 꽂아주고요. 그리고 파란색 쿠를 꽂아줍니다. 초록색 쿠 옆에는 초록색 나비를 다시 꽂아주고요. 파란색 쿠 왼쪽에다가는 파란색 나비를 꽂아주겠습니다. 그리고 나서 초록색 쿠 아래에다가는 빨간색 피넛을 꽂아주고요. 빨간색 피넛 아래에다가는 빨간색 쿠를 꽂아줄게요. 그리고 초록색 쿠 아래에다가는 파란색 쿠, 파란색 쿠 아래에다가는 파란색 피넛을 꽂아주고요. 그리고 빨간색 쿠 왼쪽에다가는 주황색 피넛을 꽂아주겠습니다. 그리고 나서 주황색 쿠를 주황색 피넛과 파란색 피넛 사이에 같이 꽂아주면 되고요. 그리고 나서 잠깐 내려놓겠습니다. 이번에는 눈썰매의 등 받침대 부분을 만들어 볼 건데요. 초록색 피 왼쪽에다가는 초록색 피넛을 꽂아주고요. 이어서 투명한 피, 투명한 피 왼쪽에다가는 파란색 피넛을 꽂아주고 연결해서 파란색 피까지 연결해 주겠습니다. 그리고 파란색 피 아래에다가는 파란색 나비를 꽂아주고요. 초록색 피 아래에다가는 초록색 나비를 꽂아줍니다. 그리고 처음 만들었던 초록색 쿠와 파란색 쿠 위에 이렇게 색깔별로 같이 꽂아주면 눈썰매의 등 바지 부분까지 완성되었습니다. 이번에는 눈썰매의 손잡이 부분을 만들어 볼 건데요. 먼저 빨간색 헥스 양쪽에다가 빨간색 나비, 하나씩을 꽂아줄게요. 그리고 나서 여기 오른쪽 나비만 살짝 구부린 다음에 구부린 나비 위에다가 이렇게 피넛을 꽂아주고요. 이번에는 주황색 hex를 든 다음에 양쪽에다가 주황색 나비를 꽂아주고, 이번에는 왼쪽 나비를 살짝 구부린 다음에 구부린 나비 위쪽에다가는 주황색 피넛을 꽂아주겠습니다. 그리고 나서 아까 처음에 만들었던 부분 있죠? 주황색 후 옆에다가는 주황색 나비를 꽂아주고요. 빨간색 후 옆에다가는 빨간색 나비를 꽂아줍니다. 마지막으로 주황색 후와 빨간색 후 아래 사이 부분에다가 투명한 나비를 꽂고 이런 식으로 꽂고 주황색 나비와 빨간색 나비를 살짝 구부린 다음에 등받이 부분을 세우고 양쪽의 나비들도 위로 세운 다음에 마지막으로 발 받침대 투명한 나비까지 세워주면 짜잔! 어때요? 눈썰매가 완성되었죠? 어려운 친구들은 다시 한번 만들어 보고 우린 다음 활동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. 눈썰매를 색칠해보고 모두 몇 명인지 숫자를 세어 적어보아요. 먼저 눈썰매가 몇 개인지 세어볼까요? 아래 그림을 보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총 눈썰매가 10개가 있네요. 그러면 가로 아래는 숫자 10을 적으면 되겠고요. 이제는 눈썰매를 자신이 원하는 색깔로 색칠해 볼게요. 먼저 선생님은 빨간색 눈썰매도 색칠해 보고, 이렇게 선생님은 빨간색 눈썰매를 3개를 만들었어요. 그 다음에 초록색으로 2개 정도 칠해 볼게요. 이번에는 파란색으로 3개 정도 칠해 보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노란색으로 남아있는 2개의 눈썰매를 칠해주면 짜잔! 어때요? 이번 활동도 즐거웠나요? 그럼 우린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!